잘못 눌렀네요. 호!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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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저 라이트가 안 들어오네요.
Sometimes the right thing and the wrong thing are the same thing.
아, 됐다. <laughs> 라이트가 왜 안 들어오지? 접촉 불량했나봐요, 건전지 쪽이. 나왔다! 나왔다! 에이. 이. 여러분, 스쿠마. 스쿠마 조심하십시오. 아. 으, 탈출했다. 아, 근데 그 던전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큰일 났네. 잠깐만요. 일단은 그룹에서 어, 일단 제가 나갈게요. 아, 네, 카이님. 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카이님 방송할 때 저도 놀러 갈게요. 개빡개빡. 나중에 또, 또 봬요. 자, 이 캐릭터로 제가 뭘 하고 있었냐면요. 리드, 아, 네, 콜드하버에서 안 할 거야. 리드를 모으고 있었어요. 리드가 어, 일단 말라카스, 잔인한 룬코어 이거 해야 되고, ultimate도 하나 있기 때문에 빨리 올려서 얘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토크목 보호대 이것도 있네요. 크레글론, 어, 발포엔. 발포엔이 어, 거긴가? 전장이었나? 아, 어디였지? 그, 그, 어, 아, 거기 같은데. 디엘씨 지역 같은데. 아무튼 베스닉은 지금 못하고, 리드 모으는 거에서 장비를 막 만드는 것도 있거든요. 아, 만든다기보다 보상, 보상으로 생각해야겠네요. 일단 크레글론. 방금 크레글론 하나 있었잖아요. 여기 한번 갑시다. 크레글론. 아, 아 귀엽다. 유물 발굴가의 눈으로 바꾸고, 응? 어? 아, 이미 얻은 거구나. 어, 토크목 보호대. 이걸로 가죠. 이런 미니게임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점을 치는 거예요. 점을 쳐서 어디 위치에 있다 그거를 점을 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뭐 있지? 그 뭐 뭐지? 거기 가갖고 발굴해서 또 어느 위치에 있겠다 또 점을 쳐가지고 막 하는 거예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음, 이어버릴 수 있는 게, 어, 얘가 좀 길 것 같은, 어, 하나 부족할 것 같은데? 지금 계산이, 오, 안 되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에반데. 하나, 둘, 셋, 넷. 아, 모르겠다. 한번 가볼게요. 이게 좀 곤란한데, 지금. 이렇게 하고, 어떻게든 여기까지 오면 되니까. <laughs> 네. 아, 근데 저는 그 갈아엎는 것조차 귀찮아가지고 <laughs> 그냥 막 합니다. 그 약간, 아, 이렇게 된 것도 뭐 내 운빨이지 뭐. 약간 이런 느낌을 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여기로 가다 가도 될 텐데. 어, 요거랑 됐다. 세 개. 여유, 여유 딱 세 개 남기고. 보물찾기 갑니다. 보물찾기. 와, 오! 제가 차, 지금 점친 지역이 제가 있는 지역이에요. 바로인데? 자, 이제 유물발굴가의 눈을 사용해서 그 위치를 파악을 합니다. 이쪽이라니까 이쪽으로 쭉 달릴 거예요. 생각보다 멀지 않아서 여기, 어, 깜짝이야. 막 이런, 이런 야영 이런 흔적 있으면은 보통 도적단이 막 있거든요.
When did these accursed soldiers appear?
그래갖고, 아, 저 <laughs> 있네, 있네.
Have I been gone so long?
비슷한 애도 있네. 비전술사. 얘네들이랑 전투하는 애들인가? 어, 이쪽이래요. 아, 어, 됐다. 민망 민망. 어, 여기 있네요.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발굴을 하면은 그, 아, 말에서, 아! 어! 뭐? 가방이 꽉 찼다고? 어, 하나, 둘, 셋. 세 자리만 있으면 되거든요. 세 자리. 뭐 이런, 이런 애들 없으면 될 거예요. 세 자리. 짠! 다섯 개. 다섯 자리로. 점칩니다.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나다. <laughs> 나와라요. 제발 좀 나와라. 아, 끝났다. 그러면은 어, 이게 그 이 정도 레벨이 되면은 얘가 유물이 대각선으로 나요. 대각선. 그리고 그거 생각하고 하시면 될 거예요. 대각선을 셋, 어, 넷 하고 이쪽일 수도 있으니까 여기 한번 싹 파주고 여기 한번 하고 둘 이렇게 한번 해주고 파파. 아, 좀생이네. 이게 저 스킬 중에 그 랜덤하게 저 에너지를 아껴주는 스탯이 있는데 그게 발동이 안 했네요. 안 하네 아직도. <laughs> 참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아까 첫 발은 빗나갔지만 어, 됐어. 그 찾았습니다. 토크목 보호대 이거하고 근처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어, 여기로 할까? 여기라고 여기 갈아버리고 아, 아 시간이 모자랄, 모자랄 수도 있겠네요. 이게 생긴 게 조금 어? 이게 이렇게 되네? 자, 이렇게 하고 근데 이거 은근 재밌어요. 보이는 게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전 꽤 재밌더라고요. 어? 시간이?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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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아다만타이트, 아다만타이트. 음조 불변성의 목걸이. 아, 제가 찾던 그 보상입니다. 음조 불변성의 목걸이. 교수캐님 보고 계십니까? 먹었습니다.
좋았어. 음조 불변성의 목걸이 collected. 찾았어요. 대박. 유물발굴가 의복. 어? 의복도 생겼다. 의복은 뭐지? 현장 의복. 와! 오, 뭐야? 많, 많은데? 오, 수집품. 수집품 맞나? 오, 눈의 달인. 이거네요. 무슨 옷이지? 요거를 활성화. 오, 오. 자, 제가 가려서 안 보이려나? 아, 아니네. 보이겠네요. 오, 오. 현장 의복. 오. 와, 되게 고급스럽네. 이거 옷을 지금 두 가지나 받았어요. 오, 가방 이쁘다. 등 뒤에 있는 가방이 되게 귀여운데요? 어? 그럼 저, 저 가방 이거 할래요. 이거. 자, 자, 이거 이 상태에서 한번 내려볼게요. 가방이 되게 귀여워요. 가방에 도구들이 책이랑 물병 같은 거 있고 스크롤들이 두 개, 그리고 물약통 같은 게 하나 있고 그 가운데 가방 있죠? 이 위에 있는 어 뭔가 두루마리, 가죽 두루마리 같은 게 있는데 이건 아마 그 아까 삽이랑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도구들의 집합이 아닌가 싶어요. 오. 아, 카짓이라고 귀가 뾰족하네요. 오. 막 엄청 귀엽거나 그런 건 아닌데 가방이 되게 매력적이네요. 가방. 이 게임이 망토가 망토라 불릴 만한 게 딱히 없고 그 등, 등 뒤쪽이 뭔가 좀 허전한 느낌이거든요. 저는 가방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가방 좋다. 그래서 이거 하고 음... 아, 근데 가방이 꽉 찼지? 맞다. 일단은 이동을 할게요. 그룹 지역을 벗어났습니다. 요? 위로. 일단은 저는 어, 대거폴로 가야지. 대거폴 성소. 대거폴 성소. 여기서 첫 캐릭터를 대거폴에서 굉장히 즐겨했죠. 그러다 보니까 노드를 키우든 지금 카짓을 키우든 꼭 대거폴로 가게 되는 그런 고향을 찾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Do you know how long I've been looking for you?
그런 게 있어요. 약간 어, 이런 아이템 정리라든가 뭐 이런 거 할 때 되게 편한 느낌이야. 좋았어. 탈출했으니까 말밥.
My horses are beauties.
말밥을 줍시다. 말밥 중요해요, 여러분. 하루에 한 번밖에 못 주니까 말밥. 속도 육십 찍으려면은 육십 일 말, 말밥을 줘야 되는데 아주 중요하죠. 육십 일이면 두 달이잖아요. 두 달. 어마어마하죠. 루비. 아, 루비. 일단 자리를 좀 만들고. 루비. 쟤는 뭔지 모르겠다. 일단 나중에 검색해봐야지. 어디서 검색한다고요? 구글 검색, 차차게임즈, 쓸만한 세트 아이템. 거기 검색하시면은 그 직업별로 쓸만한 아이템의 세트 메뉴가 쭉 나옵니다. 거기서 어떤 게 자기한테 필요하고 어떤 게 불필요한지 알 수 있죠. 그래서 갈아버리는 것도 쉽습니다. 파파파파 다 갈아버려. 갈아버려. 아, 이 아니네. 연구. 방어구 무기. 아, 무기. 어허, 이건 나중에 봐야겠다. 어, 갈아버릴 게 많네요. 좋았어. 아, 근데 너무 고급스러운데? 가방이 귀여운데 문제는 너무 고급스러워요. 좀 부담스러운데?
Look there. The one who brought those Pellingare brats to justice.
제 카짓은 약간 억울하고 좀 불쌍한 컨셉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 너무 고급스러워서 별로 억울해 보이지 않습니다. 돈이 많으면 억울하지 않지.
Do you know how long I've been looking for you?
억울할 일이 없죠. 어, 잠깐만. 이거 했고 저거 했고 뭐하지? 말밥 했으니까 아, 자, 리드 애드온 display display leads 하면은 제가 지금 잔혹한 말라카스 밴드를 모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여기네. 그 리드 하나가 모든 보스, 본스냅 루인스 퍼블릭 던전 안에 있는 모든 보스 라서 제가 거기로 들어간 거였어요. 근데 거기로 들어가니까 무한 추락이 생긴 거죠. 하, 이거 무서워서 못 가겠다. 그러면 이 로스가 어, 오래된 오시니움 퍼블릭 던전에 있는 모든 보스 혼자 할 수 있으려나? 음, 아, 모르겠다. 그러면은 렌노도 돌았고 새 캐릭터 만들면서 그냥 주절주절 얘기나 하죠. 어차피 지금 매지딜러 지금 하나 만들 거 생각이 났네요. 음, 자, 이거 확대하면 얼마나 웃길까? 얼굴이, 얼굴 표정이 다 나오는데. <laughs> 억울하죠? 아, 자, 가방. 맞다, 맞다. 가방 이쁘다. 근데 무늬 하나하나가 되게 예전 아이템이랑 다르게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여요. 그죠? 디테일이 확실히 다릅니다. 아, 아 이거 털이 다 삐져나온 거구나. 오, 책, 책 있고 책. 두루마리에. 오, 이건 가죽 가방인 것 같은데 되게 이뻐 보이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이어져 있는 거지? 오, 이거 그거네. 끈이 이렇게 매는 끈이에요. 이렇게 매는 가방이 아니라 이렇게 사이드로 대각선으로 내리는 끈이네요. 오, 에이, 금장식 보소. 금장식이 장난 아닌데요? 우와, 디테일 장난 아니다. 어, 예, 아무튼 그래서 캐릭터 생성. 음, 매지딜러? 매지, 매지딜러로 할까? 어, 뭔지 모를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구글 검색, 구글 검색 차차게임즈 검색하시면 엘더 스크롤의 정보가 아주 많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거 지금 보면서 할게요. 종족과 클래스. 아, 뭐 근데 뭐 그렇게까지 막 볼 건 아닌데, 종족과 클래스. 음, 차쌤이 자꾸 하이엘프 추천하셔가지고 일단 차쌤 진영이랑 같기도 하고, 그 저거 할 때 시로딜 갈 때 그것 때문에도 제가 카짓을 만들었죠. 그렇다면 하이엘프 매지딜러, 하이엘프 매지딜러로 갑시다. 좋았어. 그러면은 하이엘프 어허. 와, 이거 그거, 그거, 그거 뭐지? 말총머리라고 하나? 진짜 말총 같은데요? 말꼬리. 짜는구만. 어? 잠깐, 역해 할까? 이유는 모르겠지만 역해 여성으로 돼 있었거든요? 역해 합시다. 워든. 어... 음... 딜러니까 소서러. 소서러. 이게 초심자 장비고, 챔피언. 어, 디테일이 상당한데? 우와. 자, 그러면은, 어, 뭘로 할까? 맞아, 하이엘프가 키가 크죠? <laughs> 자, 화면 넘어갔는데, 스태프가? 어우. 어우. 아, 귀여워. 손도 크고 막 빠방하게. 아, 저 너무 귀엽나? 와. 얼굴. 와. <laughs> 와. 아, 앙상하게 되는구나. 영웅적. 영웅적으로 가면은 팔자주름이 없어지네요. 오. 아, 부드러움으로 가면. 영웅적으로 가면 팔자주름이 막 생기고. 음, 그럼 팔자주름이 없는 게 나으려나? 왜냐면 팔자주름 있으면 조금 그렇죠. 목소리가. <laughs> 교수님 왜요? 어? 어, 뭔 소리야 이게? 아, 이야, 취향이요? <laughs> 아니 뭐 사귈 것도 아닌데 왜 취향이에요? 사귀는 건, 아니 사귀는 거 아니잖아요. 예, 좀 그 뭐 친구는 될 수 있겠지. 만나서 얘기하고 뭐 친구는 될 수 있겠죠. 근데 사귀는 거는 좀 더 대화가 필요하죠. 예, 뭐 그런 거예요. 친구를 먼저 사귀고 연인이 될 수도 있고. 뭐 그거는 아니, 아, 예, 아무튼 어. F. 마, 마녀 같은데? 오, 뭐야 이거? 오, 와, 목소리 뭐야 이거? 좋은데? 머리카락 색상. 어? 회색 근처로 하니까 되게 파랑머리처럼 보이네요. 흰색, 흰색. 여기 조명 때문에 그런가? 음. 어, 오. 갈색 머리? 갈색. 생각해보니까 한 번도 나이를 많이, 나이 많이 든 캐릭터를 만들어 본 적이 없네요. 오. 흠흠. 어, 나, 나중에 나이 많은 캐릭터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장식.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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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있군. 닉 퓨리가 돼버렸잖아. 근데, 어, 일단 요걸로 할까? 왜냐면 어차피 머리 쪽은 그 헬멧이나 투구 같은 걸로 이제 하, 아, 헬멧이나 투구나 똑같구나. 어, 투구나 마스크 같은 걸로 바꿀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별로 장식이 없는 상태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오, 잠깐만. 오, 세다. 세다, 세다.